네, 일 단원 수와 식의 계산 단원 이제 스스로 마무리하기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보시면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러니까 순환 마디를 잘 찾고 순환 소수를 간단히 나타낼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한 문제죠. 네, 기역은 보니까 칠, 칠이 순환 마디가 되고 순환 마디 위에 점을 잘 찍어서 나타냈죠. 네, 니은은 삼, 이, 삼, 이, 삼, 이가 네, 순환 마디죠. 그래서 삼, 이 위에 점을 찍어서 잘 나타냈네요. 영 점 일삼오, 일삼오, 일삼오. 자, 여기 가운데에는 점을 찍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이 점 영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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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팔이. 여기 앞에 있는 정수 부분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수 부분에는 점을 찍으면 안 되고 어, 바르게 나타내면은 이 점 영팔이 그리고 영과 이 위에다 점을 찍어서 나타냈어야 했죠. 리을은 그래서 틀렸습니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고르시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려면은 기약분수로 나타낸 다음에 분모 소인수분해해서 네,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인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일 번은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분모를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분의 오예요. 삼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네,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이 분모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오가 되죠. 역시 삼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네, 삼 번은 일단은 이로 약분이 가능하죠. 이, 삼, 육, 이, 일, 이, 이, 사, 팔. 그래서 십사분의 삼이고요. 네, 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칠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칠 때문에 역시 유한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사 번은 삼으로 약분하면 십일분의 일인데 십일, 십일은 네, 소수죠. 그렇기 때문에 소인수분해 더 이상 할 필요 없고, 네, 더 이상 여기서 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오 번을 삼으로 약분하면 삼, 삼, 구, 삼, 이, 육, 삼, 오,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십오분의 삼이 되는데 이십오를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제곱분의 삼 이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번 순환소수 X, X는 오 점 일칠이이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 일 번은 틀렸고요. 순환마디는 일칠이가 아니라 이가 되겠죠. X는 오 점 일칠이, 칠과 이 위에 점을 찍는 것이 아니라 이에다가만 점을 찍어서 나타내면 되겠죠.
백 엑스 마이너스 천 엑스 마이너스 백 엑스의 값은 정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천 엑스는 얼마일까요? 네, 세 칸을 옮기면 되니까 오천백칠십이 점 이이이 이런 식으로 되겠고, 백 엑스는 얼마인가요? 백 엑스는 오백십칠 점 이이이 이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소수점 아랫부분이 똑같이 이이이가 되기 때문에 네, 백, 천 엑스 마이너스 백 엑스는 즉 구백 엑스는 네, 오, 계산을 해보면 오, 오, 그리고 육, 사천육백오십오 네, 해서 정수로 나타낼 수 있네요. 그쵸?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구백분의 사천육백오십오 해가지고 기약분수로 한번 나타내 보면요. 네, 사, 오, 구, 사십오, 오, 삼십오, 오, 일은 오, 그리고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 그리고 여기서 더 약분이 될까요? 삼도 안 되고, 네, 뭐 안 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백팔십 분의 구백삼십일 정도로 나타낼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오 번은 틀린 말이 되겠죠. 네, 혹시 여기서 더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찾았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laughs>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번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라는 거죠. 자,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가 아닌 것도 있다. 대표적으로 파이 같은 거 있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기역은 맞는 말이에요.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유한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맞는 말이죠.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순환소수는 우리 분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수가 맞아요. 디귿은 틀린 말이 되었습니다. 자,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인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네, 맞는 말이죠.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이 정답이 됩니다. 오 번. 자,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찾으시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역은 여러분들 오의 네 제곱을 다섯 번 더했다는 것은 오를 곱한 것과 같죠. 그렇기 때문에 오의 오 제곱이 되겠죠. 자, 니은은 여러분들 오의 육 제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큰 수를 찾는 거기 때문에 기역은 일단 탈락이에요. 자, 디귿을 보시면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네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디귿과 니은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니은을 여기서 그래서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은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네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찢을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오의 네 제곱을 똑같게, 만, 똑같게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네, 이의 제곱과 오의 제곱 이거 두 개 가지고 비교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뭐가 더 커요? 네, 오의 제곱이 더 크기 때문에 니은이 더 크게 된, 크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려요. 그래서 기역, 디귿이 탈락이 됐고 리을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오의 네 제곱이죠? 그러면 당연히 니은보다 작기 때문에 네, 니은이 가장 큰 수가 되겠네요. 육 번. 자, 요거는 계산하는 문제죠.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x제곱, y의 칠 제곱. 그리고 괄호를 먼저, 이 제곱을 먼저 정리를 해줍시다. 그러면은 x의 네 제곱, y의 제곱이 되겠고, 그리고 역시 이 세제곱을 정리해주면 x의 육 제곱, 그리고 분모는 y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차근차근히 x 네 제곱분의 x 네 제곱 y제곱분의 x제곱 y의 칠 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 x의 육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약분을 한번 해볼까요? x제곱 날라가고 x제곱만 남고 y제곱 날라가고 y 오 제곱이 남게 되겠네요. 그래서 x제곱분의 y의 오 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분의 x의 육 제곱 이렇게 되면은 y 세제곱 약분돼서 y제곱만 남게 되고요. x제곱 약분돼서 x 네 제곱만 남게 되겠네요. 그래서 x 네 제곱 y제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네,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다음 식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그 항상 나눗셈 그리고 여기 곱셈 생, 곱셈기호 생략돼 있으니까 어, 나눗셈과 곱셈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뺄셈 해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보면요. 일단은 먼저 이 친구 먼저 정리를 해주면 삼 에이비 분의 십이 에이 세제곱 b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b제곱 그리고 이 친구 분배 법칙으로 먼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렇게 찢어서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에이비 분의 십이 에이 세제곱 b 마이너스 삼 에이비 분의 육 에이 제곱 b제곱. 자, 그렇게 이제 이 상태에서 약분을 진행해 보시면 되겠어요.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a 약분돼서 a제곱 남고요. 비비 없어지죠? 그래서 사 에이 제곱 남게 되고요. 그리고 삼 일은 삼, 삼, 이, 육, a 약분되고 a 하나 남고 b 약분되고 b 하나 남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무엇끼리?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시면 그러면은 이 친구는 사라져서 없어지게 되고 남은 것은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남게 되겠죠.
팔 번입니다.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양변에다가 네, 양변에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분의 일을 곱해주면, 네, 그러니까 이 친구의, 이 친구의 역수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렇게 약분되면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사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와이에다가 또 똑같이 이 친구의 양변에다가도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네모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모는 자, 사 엑스 제곱 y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 그리고 더하기 십이 엑스와이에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각각을 약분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사 없어지고 x 약분되고 x 하나 남고 y, y는 완전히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x만 남게 되고요. 그리고 자, 밑에 칸이 부족하니까 좀 이렇게 끌어올릴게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사, 일은 사, 사, 이, 팔, x, x 사라지고 y 사라지고 y 하나만 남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와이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x, y, x, y 다 사라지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살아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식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구 번에 보시면요. 자, 팔십사분의 십오에 어떤 자연수 a를 곱하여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 팔십사분의 십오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팔십사분의 십오를 먼저 기약분수로 나타내줘야 돼요. 그래서 삼으로 약분하면 삼, 오, 십오, 삼, 이, 육, 삼, 팔에 이십사. 그리고 이제 분모를 소인수분해해야 되겠죠. 이십팔은 사, 칠에 이십팔, 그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칠분의 오가 되겠죠. 자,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 이의 제곱 곱하기 칠분의 오에다가 a를 곱했더니 뭐가 된다는 거예요? 유한소수라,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유한소수 이므로 a는 그러면은 뭐가 돼야 될까요? 여기 바로 거슬리는 칠을 없애주는 역할을 이 a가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는 칠의 배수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a의 값 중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a는 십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자, 이 친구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할 때 A, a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거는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야 되는데요. 먼저 여러분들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분의 삼의 a제곱 곱하기 십의 제곱은요, 약분이 돼요. 왜냐하면은 이 곱하기 오가 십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이렇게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삼의 세제곱 분의 삼의 a제곱 곱하기 십이 되죠. 여러분들 근데 여기 십 위에 여기 십의 일 제곱 살아, 살아, 어, 그 생략돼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러분들 얘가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가 되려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가, 얘가 한 자리 자연수가 되어야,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항상 해왔었잖아요. 네. 그래서 네, 삼, 삼분의 삼의 세제곱분의 삼의 세제곱분의 삼의 a제곱이 한 자리 자연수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해당하는 자연수 a의 값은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일단은 삼의, 삼의 a가 일, 이는 당연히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일, 이가 되면은 여러분들 그 일보다 작은 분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삼은 되고요. 사, 사도, 사도 되죠. 삼의 세제곱분의 삼의 네제곱은 삼이니까, 그쵸? 자, 그리고 오도 될 거예요. 네, 삼의 세제곱분의 삼의 오제곱은 구죠. 그쵸? 그 다음에 삼의 육은 되나요? 육은 안 되죠. 네, 삼의 세제곱분의 삼의 육제곱은 삼의 세제곱인데 얘는 이십칠이 되기 때문에 네, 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삼, 사, 오 세 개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십일 번은 좀 계산이 귀찮아요. 그런데 계산이 귀찮지만 어, 좀 연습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높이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하시, 네모라고 하시면 삼 에이 비 곱하기 B 곱하기 네모가 뭐가 되는 거예요? 네, 부피인 육 에이 제곱 비제곱 더하기 십오 에이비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 이 정보를 가지고 네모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겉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에이비 제곱 곱하기 네모가 육 에이 제곱 비제곱 곱하기, 아이고, 더하기 십오 에이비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네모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네, 삼 에이비 제곱을 양변에 똑같이 나눠가지고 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에이비 제곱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우리 삼 에이비 제곱분의 육 에이 제곱 비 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분의 십오 에이비 제곱이 되죠. 그러면은 약분을 해주면 삼 일은 삼, 삼, 이, 육, a 날라가고 a 하나 남고 b제곱, b제곱. 그래서 이 에이 더하기 그리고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에이, 에이, b제곱, b제곱 날라가니까 이 에이 더하기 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높이는 뭐가 되냐면은 이 에이 더하기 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겉넓이는 여기 앞면, 그리고 윗면, 그리고 옆면 이렇게 각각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 앞면, 옆면, 윗면이 두 개씩 있으니까 전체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빨간색에 해당하는 면은 삼 에이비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오예요. 그리고 초록색에 해당하는 면은 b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오가 되겠죠. 그리고 위에 파란색에 해당하는 면은 삼 에이비 곱하기 b가 되겠죠. 얘를 전체 몇 배 해줘라? 두 배 해줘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요. 어, 육 에이 제곱 b 더하기 십오 에이비 더하기 이 에이비 더하기 오 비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동류항이 있나요? 요거 딱 동류항 있죠. 그래서 어, 이 곱하기 육 에이 제곱 b 더하기 십칠 에이비 더하기 오 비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이 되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전부 다 두 배씩 해주면 십이 에이 제곱 b 더하기 어, 삼십사 에이비 더하기 십 비 더하기 육 에이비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뭐 사실 순서대로 그 나타내는 게 알파벳 순서대로 나타내면 좋긴 하겠지만 네, 이렇게 써셔도 무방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대단원 네, 수와 식의 계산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